안녕, 여러분. 드코티비입니다. 오늘은 부산 동래의 숨은 보석, 고메밀면 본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비오는 평일에도 주차장이 꽉 차고 매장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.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는 걸까요? 건강에도 좋고 맛도 끝내주는 밀면 한 그릇. 지금부터 함께 만나러 가볼게요. 자, 출발! 여러분, 이곳이 바로 고메밀면 본점이에요. 비가 오는데도 주차장이 많자. 이 인기, 그냥 나온 게 아니겠죠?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고메밀면 본점은 부산 동래구에 있는 밀면 전문점인데요. 이곳의 시그니처는 고구마와 메밀로 만든 건강한 밀면이에요. 메밀은 소화도 잘 되고 고구마는 영양까지 더해줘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. 게다가 고명으로 올라가는 메밀싹과 소고기 육전이 이곳 밀면의 포인트. 맛도 좋고 속도 편한 밀면이라니 기대되지 않으신가요? 매장은 넓고 쾌적해서 단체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도 딱이에요. 주차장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차로 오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다만 인기가 많아서 주차장이 금방 차니까 피크타임은 살짝 피해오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이번에 제가 주문한 메뉴들 소개해드릴게요. 총 네 가지 메뉴를 맛봤는데요. 하나하나 리뷰해볼게요. 먼저 육전 물밀면. 가격은 팔천오백 원인데요. 이 시원한 육수가 정말 끝내줘요. 고구마와 메밀로 만든 면발은 부드럽고 쫄깃해서 씹을수록 고소함이 퍼지더라고요. 육수는 깔끔하면서도 감칠맛이 딱 적당해서 한 그릇 뚝딱 비우기 좋았어요. 여기에 메밀싹은 아삭아삭, 소고기 육전은 짭조름하고 고소해서 조화가 완벽했어요. 소화도 잘 되는 느낌이라 속이 너무 편안했답니다. 여름에 먹으면 더 꿀맛일 것 같아요. 여러분은 물밀면 좋아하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은 육전 비빔밀면 구천 원. 매콤달콤한 양념장이 이 메뉴의 핵심인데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감싸는 맛이라 누구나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에요. 메밀과 고구마 면발이 양념과 어우러져서 씹을 때마다 고소함이 터지더라고요. 메밀싹의 신선함과 육전의 고기 풍미가 더해지니까 한 입 먹을 때마다 행복한 미소가 절로 나왔어요. 매운 음식 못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하는 메뉴, 육전 물비빔면. 가격은 구천오백 원이에요. 이건 물밀면과 비빔밀면의 장점을 합친 메뉴인데요. 육수의 시원함과 양념장의 매콤함이 딱 조화롭더라고요. 메밀싹과 육전이 얹어져서 맛도 다채롭고 면발의 쫄깃함이 물과 양념 모두에 잘 어울렸어요. 한 그릇으로 두 가지 스타일을 즐길 수 있어서 처음 오신 분들은 이 메뉴 꼭 드셔보세요. 여러분이라면 물밀면, 비빔밀면, 물비빔면 중 뭐 고르실 건가요? 마지막으로 사이드 메뉴로 주문한 손만두 육천 원. 바삭한 껍질에 촉촉한 속이 딱 조화로운 만두였어요. 고기와 야채가 적절히 들어간 만두소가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을 냈답니다. 밀면이랑 같이 먹으니 든든함이 두 배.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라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럼 고메밀면 본점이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매력 포인트를 정리해볼게요. 고구마와 메밀로 만든 면발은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요. 메밀싹과 소고기 육전까지 더해지니까 건강과 맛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죠. 다이어트 중이거나 가벼운 식사를 원하는 분들께 딱이에요. 매장이 정말 넓고 깔끔해서 단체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도 최고예요. 테이블 간격도 넉넉해서 여유롭게 밥을 먹을 수 있었답니다. 직원분들도 친절해서 기분 좋게 식사했어요. 주차장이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차로 오기 편리했어요. 다만 인기 맛집이라 주차장이 금방 차니까 조금 일찍 오는 걸 추천드릴게요. 메뉴 가격이 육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사이라 맛과 양 퀄리티를 생각하면 정말 합리적이에요.
건강한 재료에 고급스러운 고명까지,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가성비 최고죠. 부산 동래에서 건강하고 맛있는 밀면을 찾고 있다면 고메밀면 본점 강력 추천드립니다. 쫄깃한 면발, 시원한 육수, 매콤한 양념, 그리고 메밀싹과 육전까지 이 모든 게 한 그릇에 담겨 있어요. 부산 여행 오셨거나 동래 근처에서 맛집 찾으신다면 여기 꼭 들러보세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이 부산에서 제일 좋아하는 맛집은 어딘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